黄金のコスモよ。クリスタルウォール。スターライトエクスティンクション。グレートフォーギャラクシアンエクスプロージョン。アナザーディメンション。赤式メカハライトニングボルト。陸道リンへ。天空覇者地味毛量。モダン白竜波スカーレット・ニードル。アトミックサンダーボルト。エクスカリバージャンピングストーン。オーロラエクスキューション。ロイヤルデモンドーズ。アケラエクスクラメーション。
백양궁의 아리에스 무. 전체적으로 근육질 라인업과 애니에서 나왔던 다리 부분 쫄쫄이 색감은 따라가 주는 것 같고요. 손 부분은 다른 녀석들도 장착해놓은 부분입니다. 이게 은근 헐거워서 분해결합은 자주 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무의 파츠 중에서 양뿔만 있는 줄 알았는데 뒷모습 보니까 양 그 자체 형상이더라고요. 너무나 매력적이지만 전 이 녀석은 헤어스타일 상태가 이쁘더라고요. 세인트들에게 성의를 수리해주는 양자리의 골드 세인트, 제 별자리이기도 합니다.
クリスタルウォール。スターライトエクスティンクション。
금오궁의 타우러스 알데바란. 특징이라면 two face를 채택했는데 저는 웃는 모습이 좋더라고요. 골드 세인트 전원 손목 갑주 형태와 유사한 그림이 페인팅이 된 다리에 적용이 됐고요. 성의의 근육이 포함해서 뿔이 포인트라면 포인트인데 이 애니메이션의 팬이라면 한 가지 생각이 들 겁니다. 세이야에게, 아니 전통적으로 페가수스 세인트에게 뿔을 상납하는 남자인데 그 재현을 위해서 뿔을 파츠 분할로 만들었더라고요. 세이야들에게 Seven Senses를 알려준 남자 아르데바란. 쌍화궁의 제미니 사가엔 카논. 쌍둥이 자리답게 애니 설정에 맞게 two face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분명 저는 처음에 악역이라서 싫어했지만 이 시리즈를 보다 보면 이 형제가 밉지만은 않더라고요. 갑옷의 형태 재현도도 너무 좋아서 넷플릭스나 다른 극장판 형태의 버전이 나오지 않을까도 생각이 들고요. 얼굴 부분의 성의는 사악함과 선량함 양쪽의 재현 역시 설레게 합니다. 제미니는 두 개를 준비했는데 갑옷 하나가 <laughs> 잘못 왔습니다. 아르데바란, 너란 남자는.
ギャラクシアンエクスプロージョン。アナザーディメンション。
거해궁 캔서의 데스마스크. 조종당하지 않았지만 악인에 가까웠던 남자, 간장게장 생각나게 하는 이 남자. 페이스 부분의 재현도는 미쳤다고 보고요. 골드 세인트 중에서는 최약체, 심지어 자신의 크로스에게 버림까지 받았었지만 소울 오브 골드에서 다시 선택받았던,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로스트 캔버스에서 마니골드의 카리스마가 캔서의 이미지를 조금이라도 살려주지 않았나 싶은데 이 피규어는 부분 도색까지도 살려주네요.
赤式メカハ
사자궁의 레오 아이오리아. 형밖에 모르는 바보 세이야들에게 라이트닝 볼트를 통해서 골드 세인트의 벽을 느끼게 해준 남자. 잘생긴 외모에서도 상위권에 차지한다고 생각하고 젊은 축에 속하는 골드 세인트인데 왠지 모르게 조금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그래도 소울 오브 골드의 주인공이야 다름없는데 말이죠. 하지만 남자는 머리빨 헤어스타일로 커버했다는.
ライトニングボルト。
천열궁 바르고의 샤카. 눈을 감은 모습과 뜬 모습의 two face. 거의 유일하게 세인트 세이야, 로스트 캔버스, 오메가에서도 바르고 캐릭터들이 매력이 있어서 저는 꽤 좋아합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이지만 특히 오메가에서 왜 저런 캐릭터가 골드 세인트일까 하는 아쉬움이 남은 애들이 조금 있었거든요. 크로스는 세인트에 따라서 조금씩 변하기도 하지만 디자인의 큰 틀이 변하지 않으면서 매력있는 바르고, 샤카는 심지어 유일한 금발이라서 저는 조금 살려주고 싶습니다.
陸道リンへ。天空覇者地味毛量。
천칭궁 라이브라의 도코, 하데스와의 싸움을 위해서 무병장수를 선택한 남자. 로스트 캔버스와 세인트 세이야에 등장하고 드래곤 세인트 시류의 스승. 가지고 있는 12개의 무기는 아테나의 허락이 있을 때 12명의 골드 세인트 역시 무기 사용도 가능하지만 천칭자 세인트가 인정하는 경우 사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 별자리는 아니지만 뭔가를 판단하거나 조율한다는 느낌의 천칭자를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ノザン白竜派。
전갈궁의 스콜피온 미로, 침술 장인으로 불리는 남자. 일격필살보다는 정립형으로 네일샵 다녀온 손톱으로 안타레스를 꽂는데 머리가 탈모엔 한방. 이 부분을 살려줄 줄은 몰랐는데 전갈 꼬리 부분에 디테일을 살려줘서 이 부분 정말 좋거든요. 그런데 뭔가 황비용 형님이 생각나는 건
スカーレット・ニードル。
입마궁 사지타리우스의 아이올로스. 세인트 세이야 어느 시리즈에서도 아테나와 함께 이야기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남자, 가장 많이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녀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그니처 페이스 부분부터 팬츠 컬러, 크로스도 크로스지만 그 중에서도 날개 재현을 위해서 두 가지 타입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브라를 제외하고 유일하게 무기가 장착된 사지타리우스. 물론 저는 세이야가 착용하기도 하는 이 골드 크로스 좋아하기 때문에 연출은 더블로 간다는 거.
アトミックサンダーボルト。
마갈궁의 카프리콘 슈라. 층간소음으로 옆집 아이올루스를 교황 명령에 망자로 만들어버린 엑스칼리버의 소유자. 양각과 음각을 살리다 보니까 크로스는 조금 이쁘지 않게 나온 듯하지만 디테일 라인은 잘 살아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카리스마는 로스트 캔버스의 카프리콘이 조금 더 멋있기는 합니다. 페이스 부분은 마블의 로키 같은 느낌이 나서 이 녀석은 풍성한 헤어라인을 강조하기 위해서 벗는 걸로 하겠습니다.
エクスカリバージャンピングストーン。
보병궁의 아쿠에리어스 카뮤. 그런데 배송이 잘못 와서 머리카락이 끊어지기 직전입니다. 뭐 어떻게든 대충 작업했는데 나름 성공세계라는. 전반적으로는 골드 세인트의 나이가 도커를 제외하면 20대 전후라고는 하지만 시그너스 효가의 스승의 스승, 크리스탈 세인트의 스승, 이게 말이 되는 비주얼인가 싶은데 뭐 다들 국대 컨셉인 건지 비천어금니 봉한 동안에 뭐 수련한 건지 젊어.
オーロラエクスキューション。
황도 12궁 마지막 세인트 쌍어궁의 피스케스 아프로디테. 장미 정원사로 열심히 독장미 생산하면서 미모 관리하는 남자. 오메가에서 물고기 자리 캐릭터를 개인적으로 악당스러움이 물씬해서 안 좋아하는데 반대로 로스트 캔버스에서 반전 매력이 있는 별자리라서 선과 악, 카리스마, 그리고 나르시즘을 동반하는 어찌 보면 매력틀이 다른 쌍어궁 주인들인데 이건 다 오메가 때문인가?
ロイヤルデモンローズ。
황도 12궁의 골드 세인트. 일단 아쿠에리어스 수리는 대충 한 것 치고는 나쁘진 않고요. 라이브라의 무기가 조금 남아서 방치하기보다는 제가 나름 분배를 해볼까 합니다. 물병자의 아쿠에리어스는 포세이돈 느낌의 삼지창을, 명계의 선과 옅은 선과 악의 선 느낌으로 바르고에게 칼 하나를 주고요. 반대로 아테나를 없애려고 했던 교황 제미니 사가에겐 악의 느낌으로 칼 하나를, 레오에게는 아이올레스의 활을 주고 싶지만 그럴 순 없을 것 같아서 남는 칼 하나로 엑스칼리버 카프리콘 슈라에게서 형을 지키라는 의미로, 톤파는 이미지 느낌에 맞는 사람이 없어서 저의 별자리 크로스 수리 장인에게 장비 느낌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세인트 세이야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터무니없이 부족한 내용이고 부족한 영상 길이일 겁니다. 다음에 혹시 청동 세인트들이 발매된다면 부족한 내용과 함께 또 진행도 하겠지만 레고 호환 미니 피규어들은 다음에 또 다른 시리즈로 찾아뵐 것 같습니다. 끝으로 골드 세인트의 궁극 필살기 중 하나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려볼까 합니다.
에크스클라메이션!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혹시 시간 괜찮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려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